저는 그냥 간결하게 딱 하나, 굵은 거 하나만 딱 가져왔어요.
하이라이트입니다.
제가 직접 해외에 나가서 산 물건인데 Zㅣ방시 가방이고요.
아, 지방시 진짜입니다.
와우!
Got a tiger's eye and a butterfly's flight. I got a bee sting and an eagle's sight.
사실 제가 이거 가져 나왔을 때 우리 맛집의 옆집 스태프분들께서도 지금 눈독을 좀 드리고 있는데요.
아, 장준이도 눈독 들이고 있고요.
저도 지금 눈독 들이고 있습니다.
예.
네, 제가 이거는 터무니없게 막 10,000원 이렇게 출발 안 하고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예.
예, 그냥 20분의 1. 자, 15만 원 출발하겠습니다.
15만 원.
15만 원 출발하겠습니다.
15만 원 너무 약해.
자, 실제로 제가 300만 원 주고 산 거고요.
자, 온라인상 15만 원 거저다, 거저.
자, 15만 원 저기
자, 지금 20만 원 나왔습니다.
20만 원 온라인에서 20만 원
자, 20만 원, 20만 원.
온라인 봉고의 추억 20만 원.
나왔고요. 자,
아, 우리 작가 25만 원. 야, 여기 있다. 바로 갔어.
25만 원.
작가님 25만 원 나왔어요.
자, 일로 또 넘어가네.
온라인 30 나왔습니다. 온라인 30.
30 나왔어요.
온라인 30.
자, 온라인 30.
온라인 30. 네, 감독님.
자,
50 나왔습니다.
야, 큰 손이네.
메인 카메라 감독님 50만 원.
자, 50 나왔어요.
네.
50. 51호, 51호.
야, 요거, 예.
자,
자, 52만 원.
바로 들 수 있어.
52만 원 나왔어요.
바로 들 수 있어.
52, 55만 원.
55만 원.
야, 이 가치를 알아봅니다. 예.
60 나왔습니다.
60, 네.
60.
자, 지방시.
자, 61 나왔어요. 61, 61, 61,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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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1, up, up, up.
자, 62. 네, 우리 메인 카메라 감독님.
70,
아,
70 나왔습니다.
70, 70 나왔습니다.
70 나왔습니다. 와.
70 나왔습니다.
회심의 일격.
70만 원 나왔어요.
아.
자, 우리 아까 김 감독님 아까 계속 올라가셨는데, 자, 70 나왔습니다. 70.
자, 70에서.
71 나왔습니다. 71 나왔습니다.
아, 세게 붙는데요.
80 나왔어요. 80.
야, 여기서 이제 슬슬 이제 발 빼는데, 우리 저기 감독은, 우리 저 카메라 감독 발 빼는데요.
자, 여기 현장에서 더 없으신가요?
여기는 뭐 이제 살 사람들 없어요. 예.
자, 그럼 이제, 자,
자, 20초 드리겠습니다.
20초 드립니다.
20초.
자, 20초. 예.
20, 19, 18,
자, 다들 고개 숙이고 있어요.
82다 82.
예.
16,
85, 85.
12.
오, 우리 감독님!
와, 90 나왔어요.
90 나왔습니다.
90.
90.
유튜브 여러분, 현장 90 나왔어요.
미쳤어, 정말. 아유.
이게 그렇게 인기 좋을 줄 알았으면 제가 따로
자, 90인데.
자, 90 나왔어요. 90.
<laughs> 밑에도 깔끔해요.
91호 안 나오고 있거든요.
자, 91호 안 나갑니다. 예. 자, 90.
자, 91호, 91호.
자,
마지막 어떻게 카운트 들어갈까요?
카운트 들어갑니다. 예, 자, 야.
자, 5, 4,
5, 4, 3, 2, 1, 땡!
자, 괜히 했다라는 느낌인데. 자, 90만 원.
네, 자, 90만 원 당첨!
우리 감독님 90만 원!
자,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아, 근데 가방은 좋아. 가방은 좋아.
제가 직접 드릴게요.
가방은 진짜 좋아요.
제가 외국에서 사줘가지고.